자, 그 다음에요. 달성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 이것을 꼭 achieve나 accomplish라는 동사를 활용해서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도록 만들다라고도 영어에서는 표현을 하는데요. 이 자체가 기존에는 없었던 일인데 뭔가 내가 의지를 세우고 뜻을 세워서 그 일을 이루어내다, 일어나게끔 만들다라는 건 뭐예요? 결국 목표를 달성하다라는 얘기죠. 그런 차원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이 바로 make something happen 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어떤 것들을 일어나게 만들다. 다시 말해서 달성하다 라는 뜻이 된다는 거예요. These are the actions that can make change happen and make it stick. 이러한 것들이 바로 그 행동입니다. 어떤 행동이냐면은 변화를 일어나게 만들고, 그러니까 변화를 달성하게 하고, 그다음에 그것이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러한 행동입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뒤에 보면요, make it stick이라는 재밌는 표현을 썼죠. 그러니까 변화를 딱 붙어버리게 만든다라는 뜻은 뭐냐면 계속해서 그 변화한 상태가 유지가 될 수 있도록 하게 만드는 그런 의미를 가지게 되겠죠. 딱 붙어버리는 거니까. 이해되셨죠? 이것을 통해서 뭐 변화를 일으키고 그 변화를 유지할 수 있죠. 요 맥락이 바로 make something happen 요 표현이었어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보시면 have something under one's belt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조금 길고 좀 생소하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말 그대로 좀 시각화가 되는 표현이죠. 벨트 아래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자신감 있는 표현일 것 같아요. 자신감 있는 포즈를 떠올리게끔 만드는 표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뭐 서부극 같은 거를 좀 떠올려 보셔도 좋겠죠. 네, 벨트 아래 총을 딱 차잖아요. 그렇죠? 뭔가 자신감 있게 그만큼 무언가를 경험하고 그걸 통해서 달성했을 경우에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This talented candidate has 7 years of marketing experience under her belt. 이 아주 유능한 인재는요, 7년간의 그 마케팅 경험을 본인의 벨트 아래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는 7년간의 마케팅 경험을 가지고 있다, 달성해 왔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아주 유능하게 잘, 자신감 있게 뭔가 마스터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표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